너 뭐 들래?
댄스 사운드?
짝. 뽀슬아가 이거 들어야 될 것 같은데?
마이크는요?
마이크?
오래 신냈나?
결국엔 사운드 센서군.
맞아.
뉴스 한번 찍을까요? 저희 찍으면 안 되는데요.
좋아요.
자, 갑시다.
<laughs>
어?
아,
좋아요.
저기 바로 앞에 뭐가 있었는데?
가자.
그 큰 애 아닌가?
그니까
어, 설마?
그러니까요. 짱 큰 애 있었는데.
뭔가 쓱 지나갔어.
그니까요. 기분 탓이겠죠? 어, 따라가신다. <laughs>
그쪽으로 가는 거야?
이쪽 길이에요? 뭐야, 어디야?
여기서 살짝 보였는데.
그니까요.
뭐야. 왜 이렇게 속도가 빠른 아이라고?
근데 나 뭔가 오른쪽에서 이상한 소리 들었는데?
그니까. 그니까, 오른쪽에서. 이상한, 어? 왼쪽에 뭐 있다. 왼쪽에 빔 쏘는 애 있다. 아, 빔 쏘는 애 있다.
그네.
왼쪽에. 왼쪽에 빔 쏘는 애가 있어요.
어, 바로 간다. 어, 저기도 있는데?
어딨죠?
어디? 오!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어.
많다.
나 안 보이지?
저쪽, 우리 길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어.
여긴 이제 사라졌고요. 네. 쪽은 좀 더 가야 볼 것 같아요. 멀다.
그러니까 집 안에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에헤.
아흠. 어, 저기 있다.
응?
어, 위에 있네?
쟤였구나.
네, 맞아요. 오, 빔, 빔. 어, 저 왼쪽에 코일헤드 같은 애가 있어가요가 아니라 손이 있어요, 손.
얘는 좀 오는데.
저 방향에 손이 있어요.
손?
저 상자 쪽에. 그 손은 떨어졌나?
아이린 어디 갔지?
이쪽, 저기. 어, 손이다!
저기 온다.
어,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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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손 긴 거 온다.
오, 오, 오.
어디요, 어디요?
오른쪽에서 와요, 오른쪽.
어둠 속에 있어.
아, 깜짝이야. 씨. 아, 진짜. 밀려나는 게 몬스터인 줄 알았네.
아, 못 찍었다.
아, 안 왔나요? 어, 깜짝스.
네, 저 아직 하나도 못 찍었어요.
아, 갑시다.
큰일 났다.
뭐야, 왜 안 와? 우리한테 오는 것처럼 굴더니. 왜, 오잖아?
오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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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는데?
오, 오,
오.
어, 피했다.
오, 나이스.
오.
왜 안 오지 또?
임신님 한번 잡혀보시죠.
네?
네?
<laughs>
저 20만 명 뽑아야 됩니다. 얼른 들어가세요.
어, 손이다. 저쪽에 있다.
그러게?
님? 일로 오세요. 어, 저기서 옵니다.
어, 어,
어, 왜 백댄서? 아! 아, 손은 괜찮으세요?
공주님.
도망쳐, 점프, 점프!
아, 점프!
저 카메라 안 찍고 있었어요.
왜?
네?
우리 체력 희생 뭐?
<laughs> NG, NG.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아, 아,
컷, 컷. NG, NG.
1점.
<laughs> Ready, action.
<laughs> 손님? 손님 일로 오세요? 왜 일로 오세요? 이쪽입니다.
오, 안녕하세요.
왜, 안녕하세요. 아, 왜 이번에 접니까?
오,
왜?
오,
오,
<laughs>
살려주세요.
<laughs>
오, 살려주세요.
어허, 살려주세요.
오.
오, 손이 기네요.
오,
손이 기네요.
아, 이번엔 저네요.
<laughs> 아니.
으악.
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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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부끄럼 탓인지 가신다. 오! 아파요.
어디 갔죠?
<laughs>
저도요. 일단 잠깐 후퇴. 잠깐 후퇴.
네, 잠깐 안에 들어갔다 옵시다.
어때, 어때, 어때?
됐다. 이 앞에 있나?
오, 이거.
아, 깜짝이야, 씨.
오!
오, <laughs>
<laughs> 깜짝이야.
쟤 밀려고.
밀렸다.
아니.
<laughs>
<laughs>
아, 바로 눈앞에 있는 거 뭐야? 이번 주 멀다. 안녕하세요. 거기 가만히 계신 이유가 뭐죠?
얼었다.
추우세요?
얼었어.
뭐 어디가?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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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잘 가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다시 온다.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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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휴.
어?
아휴, 효과음 너무 무섭네요.
너무 가깝다요.
실수로 버렸어.
그니까요. 어이, 버리다니. <laughs> 놀라서 던졌어.
아니, W를 Q로 잘못 눌렀어. <laughs>
계속 효과음 듣고 오는 거 아니야?
무섭다. 그런가?
응? 그런가?
목소리도 줄여야 되나?
다 조용히 말할게. 과자만 먹을게.
이제 열어볼까요?
과연?
간다.
오, 역시 소리를 안 내니까 가네요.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저거 오는데?
다시 오네요.
얘 이런 길도 있었나?
돌아갈 수 있겠지? 이쪽으로 갔어, 이쪽으로.
맞아. 근데 여기 너무 어지러, 똑같은데, 길이?
어디였어, 아이린?
응?
한 바퀴 도는데? 그니까.
아이린 어디 갔지?
그니까. 뭐, 어디 갔지? 뭐, 님들 어디 갔지? 뒤로 돌아갔나?
아니, 여기로 가면은 길에 가들린단 말이에요. 나 돌아갈래. 어휴. 아, 이거 편하네. 아, 우리 산소가 별로 없어요.
똑똑 문 열어주세요.
어, 괜찮으세요?
저 산소가 너무 부족해요.
그니까 빙수도 이제 와야 될 텐데.
60%나 남았는데.
어디 갔지? <laughs>
저 60% 남았는데 큰일이에요.
헐.
근데 엄청난 기차 행렬을 찍었어요.
엥? 진짜요? <laughs>
조그만 귀여운 애가 한 6마리가 막 동시에 가더라고요.
헐. 쩐다.
한 줄로. 그쵸, 거기 걔네를 찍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아무것도 못 보긴 했지만.
가봅시다. 여기 했어요, 여기. 어? 저게 뭐야?
응? 어? 저 행렬인가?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오, 나이스, 나이스.
맞아요, 맞아요. 와, 특종다, 특종. 딱딱딱딱딱딱딱.
우와. <laughs> 어?
<laughs> 귀엽다.
어? 뭐야.
공격은 안 하는 것 같아요. 귀엽다.
근데 좀 빠르네요.
<laughs> 그러니까요.
아, 저희 이제 돌아가야 돼요.
아싸, 찍었다. 근데 50% 남았는데 어떡하죠? 뭐로
어떡하지? 아니, 앞에서 좀 찍고 들어가죠. 산소 모자란데.
찍게요. 집으로 가야겠다, 이거.
빙수가 왔다.
저 진짜 산소가 많이 없어요.
오. 너 빙수 어디 갔다 왔어?
나 한 바퀴 돌고 왔어.
너 찾았는데 없어갖고 돌아왔는데.
헐, 5%?
여기에서 찍어야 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 부탁합니다.
에.
<laughs>
에.
저도 7%라.
거의 비슷한데, 이 정도면 서로.
네. 앞으로 뭐가 와줘야 될 텐데.
아이린님 괜찮으세요? 빨간색인데?
아니요?
빨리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저 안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0%?
어? 안 돼, 산소가 죽었어.
어,
헐, 아이템 챙겨.
안 된다.
아이템 챙길 수 없나?
아이템 나 못 들어.
안 돼. 아, 꿈.
안 돼.
빰빰빰빰.
아, 우리 돈 다 날아갔어. 안 돼.
다시 학고로 돌아왔다.
흑흑.
가자.
가자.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지금 새로운
오이씨, 깜짝이야!
어?
왔는데요. 누가 걸렸습니다. 저는 특종.
던질게요.
<laughs> 아, 깜짝이야.
네.
아우, 이거 처음으로 놀랐네.
덕분에 아주 자연스럽게 됐네요.
<laughs> 아, 나.
그니까요. 어, 어.
저희는 구했습니다. 뼈를 구했습니다.
나갈 때, <laughs> 나갈 때 일자로 나오면 안 되네, 또. 당황하면은 큰일 나네. 어?
오, 또 있어. 우와.
<laughs> 어, 어.
제가
뭐야, 여기 또
왜 이렇게 많아?
그러니까 또 있어.
난 왜 안 걸렸지?
<laughs> 그러게요.
<laughs> 최대의 미스테리.
와, 뭐야, 여기. 어, 저기, 어, 뭐야, 몇 개야?
저 뭐 있다.
어?
이게 뭐 하는 애지?
저 뭐가,
어, 뭐야, 왔다 사라졌어.
없어졌어, 뭐야?
그러니까 뭐지?
응?
여기 저기도 있다.
여기도 뭐가, 페레로로세다,
예, 맞아요.
저거 터지는 거다.
페레로로세.
터지는 애다.
어? 뭐야, 위에 있으면 아무것도 안 해?
터진다, 터진다.
위에 있으면 안 터져?
페레로로세인데, 페레로로세?
아, 꼈어. <laughs>
터졌다.
아!
오!
와, 하네? 어, 뭐야, 뭐야, 발, 어.
오. 그니까. 하네?
<laughs> 초콜릿이다, 페레로로세, 페레로로세.
그니까, 저러고 가만히 있어. 꽁꽁꽁.
야, 발로 밟기.
죽은 거 아니야?
어,
오, 튀어, 튀어.
아니에요.
어, 조심하세요!
저 죽었다고 판단하지 마세요.
<laughs>
죽은 거 같은데요?
어, 뭐야, 던졌는데 안 사라져.
에.
빨리 주워서 오세요.
옙.
나 여기도 조심하시고요.
얘도 여기,
나갈 때 조심하세요.
네, 왼쪽으로 가서 나가는, 님 조심하세요.
얘도 안 걸리네.
이쪽이네?
<laughs>
아!
<laughs>
안 돼! 살려줘!
어, 맞는 거 아니야?
자, 먼저 주워 드릴게요.
아, 좋아. 이리, 껴서 다행이다. <laughs>
아니, 왜 두 개나, 세 개나 있는 거지?
얍.
기분 탓이야.
그치? 온다, 온다, 온다. 다.
어, 문을 닫았, <laughs> 문을 닫으면 어떡해.
뭐야, 저기요!
<laughs>
아, 어, 저것도 났어.
오! 오! 오!
오, 오, 피할 수 있어, 피할 수
오, 이상한 뱀까지 나왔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뱀도 났어.
있어. 줄넘기, 줄넘기. 얍! 아!
오, 어? <laughs> 뱀이랑 같이 오신대요.
아, 저거 터지는 거 아닌가요?
그 빨리 문 닫아야 될 것 같아요.
저랑 연결되실 분. <laughs> 아, 놔!
노잉 소리 난다, 방금.
놔, 임마, 여기까지 왔으면.
아, 얘도 꼈어. <laughs> 뾰잉,
<laughs> 뾰잉, 뾰잉, 뾰잉,
뾰잉. 이걸로 조회수 찍혔는데요?
뾰잉,
<laughs>
뾰잉. 그니까.
뾰잉,
초반에는 쉬워가지고.
뾰잉.
뾰잉. 야, 이제 놔라.
어, 터질 텐데요,
언제까지 잡고 있을 거야.
뒤에 아직 있다.
아린님?
문 다.
아, 이 뾰잉, 뾰잉.
오세요, 오세요.
아, 뾰잉, 뾰잉이가 저 잡아당겨.
오, 오.
우와우!
어.
아, 어?
<laughs> 어.
어, 어? 어, 뭐, 아, 어? 뭐 어쩌자는 거임? <laughs> 이거 뭐 어쩌자는 거야, 얘.
어.
왜 이래?
어.
아, 이거 둘이서 있으면은 두 명이서 붙여 다니고, 한 명 있으면 끌고 가네.
얘가,
상황극 한번 해봐.
뾰잉.
어? 아.
안녕, 나랑 연결될래?
상황극 한번 해봐.
어, 여기 망할 뻔.
나랑 연결되지 않을래?
살아있는 거죠? 끝났다. 들어오면 돼.
어, 땡긴다.
뭐야?
아!
아,
오, 오, 둘이서 연결.
아, 아, 안 보여.
승아님한테 붙었다. <laughs> 이거 진짜 붙었다.
이거 시점이 안 보여. 이 나쁜 놈.
<laughs>
이번에 어떻게 찍혔을까요?
초반 저희 이제 쉽죠?
이가영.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지금 새로운 폐가 누가
오이씨, 깜짝이야!
오!
걸렸어요.
던질게요.
됐다.
어.
저희는 구했습니다. 뼈를 구했습니다.
나갈 때.
오, 또 있어! 우와!
맞다.
어, 뭐야, 몇 개야?
이게 뭐하네지?
어?
맞다.
여기도 뭐가,
네, 맞아.
저 터지는 애다.
페레로로세다, 페레로로세.
터지는 애다.
어? 뭐야, 위에 있으면 아무것도 안 해? 위에 있으면 안 터져?
페레로로세인데, 페레로로세.
아, 꼈어. <laughs> 하네?
오, 터졌다.
뭐야, 뭐야, 발.
그니까.
어.
아, 하네.
<laughs> 초콜릿이다, 페레로로세.
그니까, 저러가, 꽁꽁꽁.
뭔가 표정 귀엽다.
그니까. 야, 여기.
억울해 보여. 어, <laughs> 밟은 거 웃겨.
오! <laughs>
아, 그것도 나왔어.
세 번 터졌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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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한 뱀까지 나왔습니다, 여러분.
오, 오, 피할 수 있어, 피할 수 있어. 줄넘기, 줄넘기.
그니까 뱀도 나왔어.
얍! 아!
오, 어?
아, 저거 터지는 거 아닌가요?
<laughs> 뱀이랑 같이 오신대요. 그 빨리 문 닫아야 될 것 같아요.
저랑 연결되실 분, 나 임마 여기까지 왔어요.
얘도 꼈어. <laughs>
알비스타.
여잉.
<laughs>
이걸로 조회수 찍겠는데요?
여기서 소리 다 들린다.
뼈잉, 뼈잉.
그니까.
초반은 쉬워가지고.
뼈잉.
우리 하루 만에 거의 다 찍었는데, 시청자?
아린.
그니까 다 찍혔네?
<laughs> 이건 좀 귀엽다.
그래요?
이렇게 잡혀버렸습니다, 여러분.
뭔가 좋은데요?
나도 알아.
네, 저희는 어떻게 됐을까요?
어?
안녕, 나랑 연결될래?
<laughs>
<laughs> 여기
나랑
뒤늦게 놀란 거 뭐야?
막았어.
연결될래?
느낌 비면 뭐야? <laughs> 살아있는 와, 많이 먹었다.
우와, 그니까. 오.
와, 2400 대박. 저 근육자랑 사봐도 되나요?
넵. 한번 해봐.
이야.
체주, 체주한다.
근육자랑. 이게 어떻게 근육자랑이야. <laughs> 팔 벌려뛰기잖아.
<laughs> 가자. <laughs> 사실 저희 막 써도 돼요, 이번에는.
쫙, 쫙.
맞아요.
예, 이 맵은 여기가 대박이죠. 여기 가야 합니다.
어, 아이템, 아이템? 어, 라디오다.
아이템이야?
라디오. 근데 내 못 주워. 어, 라디오.
춤출래요. 몬스터 앞에서 춤춰야지.
뭐가 자꾸 열렸다 닫혔다 한다, 소리가.
어,
님들,
에?
여기에요.
어!
나 춤춥니다.
쟨 좀 무서운 앤데?
이야, 근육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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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육자랑.
그니까 좀,
괜찮겠죠, 저희?
어, 그거 라디오 던지셨는데 괜찮나요?
인터뷰, 인터뷰. 라디오 어딨지? 근데 이게 인터뷰 하려면 잠깐 내려놔야 돼요.
괴물 아래에 있어.
뭐 아무 말도 안 하는데요? 얘 인터뷰 안 되는 건가?
갑시다. 어, 달달달달달.
갑시다, 갑시다.
여기 가야 합니다.
저희 위층, 응?
응.
위층에서 오지 않았어요?
어?
뭔 소리야?
어, 열리는 소리. 문 열리는 소리 난데? 문 열리는 소리.
그니까 왜 저기서 소리가 났지?
왜 저쪽에서 났어?
혼자서? 헐.
음악이 왜 이러죠? 문 열린 소리 난다.
뭔가 이상해. 돌아가자.
돌아가고 싶은데?
돌아가자, 돌아가자.
특종입니다, 특종.
에?
저희 돈 벌어야 해요.
아,
목숨보다 돈이 소중한 건가요? 달달달.
아니죠.
달달달.
돈이 없으면 살 수 없어요.
이게 좀 빡센데? 또 열린다.
뭔데, 뭔데, 뭔데?
뭐 어디서 나는 거야?
뭔 소리야 이게?
몰라.
어, 문 열리는 소리요. 문 열리고 닫히는 소리.
여기 앞에서 자꾸
위층인가?
위층 같은데?
여기 앞에 뭐가 있는 것 같아요.
겁나 가까워졌어.
제가 먼저 가볼게요.
응.
발소리 들려요?
어, 왼쪽에서 났는데?
아니요?
뭐 있다. 아까 만난 애다.
에?
응?
아까 만난 그 개구리 아닌가?
우리 어떻게 돌아가, 근데?
오! 여기 있다.
어, 어, 어.
야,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헉! 야, 뒤에 뭐 생겼어!
얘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튀어, 튀어, 튀어!
얘 뭐야?
튀어, 튀어, 튀어!
우와!
갑자기 뭐가 생긴 거야?
몰라, 뒤에 뭔가 다른 애가
그니까 뭐지?
아, 나 키고 있었다.
튀어나왔어.
헐. 너도? 아, 그냥 대충 해도 된다며.
아, 분명 껐는데? 어떻게 됐지? 맞아. 19% 남았는데. 저희는 살아남았습니다, 여러분.